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6·25 전쟁 75주년을 맞아 참전 유공자들의 용기와 헌신에 감사를 표명했다. 아울러 그는 유공자들을 올바르게 예우하고 안보와 동맹을 굳건히 하겠다고 다짐했다. 한 전 대표는 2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75년 전 오늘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6.25 전쟁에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수많은 영웅들을 기억한다며 그분들이 계셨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고 그분들이 계셨기에 우리 국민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어떤 경우에도 다시 전쟁의 참화를 되풀이하지 못하도록 안보와 동맹을 굳건히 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을 기억하면서 올바르게 예우하는 것이라고 강조했다. 한 전 대표는 살아계신 3만여 명의 6.25 전쟁 참전 유공자분들께 특별히 머리 숙여 감사드린다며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참전 유공자 한 분 한 분의 용기와 헌신이 없었다면 결코 없었을 것이다. 그 용기와 헌신을 잊지 않겠다고 목소리 높였다.